존경하는 청주시민 여러분, 김병국 의장님과 선배 동료의원 여러분, 복지교육위원회 한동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방사능 오염수 방류로 인한 국민들의 불안과 해양 생태계 파괴 등이 심히 우려되어 대한민국 정부의 강력한 대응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팔십오 점 사 퍼센트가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에 반대한다. 우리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해양 생태계를 보호하고 어민이 생계를 보장하기 위해 대한민국 국민은 여야를 불문하고 이미 한마음 한뜻이다. 유월 십이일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류 설비 시운전이 시작됐다. 방사능 오염수의 해양 방류가 현실로 다가온 것이다. 일본 정부는 독단적이고 일방적인 결정으로 방사능 오염수로 인한 피해를 전 인류에게 떠넘겼다. 후쿠시마 원전에서는 하루 평균 구십 톤의 오염수가 배출되고 있고 지금까지 저장된 양만 총 백삼십삼만 톤에 이른다. 일본 정부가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면 태평양 전체로 확산하여 우리 대한민국 바다는 물론 모든 바다가 방사능 물질로 뒤덮이게 된다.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에는 삼중수소를 비롯한 육십여 종의 방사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인체의 피폭을 유발한다. 사람이 건강과 생명을 해치고 해양 생태계를 파괴하며 어민이 생계를 위협하는 등 전 인류에게 회복 불가능한 치명적인 피해를 줄 것이다. 가장 가까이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은 가장 큰 피해를 볼 것이다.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는 인류와 미래 세대의 생존과 직결되는 만큼 과학적인 근거와 투명한 절차 공개에 따라 철저한 검증이 이뤄져야만 하는 중차대한 문제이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여전히 방사능 오염수에 대한 정보를 떳떳하게 공개하지 못하고 있다. 방사능 오염수가 어떤 피해를 줄지 과학계의 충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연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럼에도 일본 정부는 해양 방류 결정을 내려 나, 우리 대한민국을 포함한 국제사회, 나아가 미래세대의 생존을 위협하는 용납할 수 없는 행태를 보여주고 있다. 우리 국민들의 우려도 극에 달하고 있다. 방사능 오염수를 방류하기 전임에도 전국적인 소금 품절 사태가 발생했다. 이는 방사능 오염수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감이 얼마나 큰 건지 보여주는 사건이다. 실제 방류가 시작되면 우리 실생활에 미치는 악영향이 얼마나 더 심각할지 우려된다. 정부는 무엇보다도 우리 국민의 안전과 생계를 먼저 신경 써야 한다.
누구를 위한 방류인가? 일본에 의해 또다시 우리 바다가 위협받고 있다. 또다시 우리 국민의 생명이 위협받고 있다. 정부는 바다를 지키고 국민을 지키기 위해 적극적이고 강력한 대응을 마련해야 한다. 정부는 팔십오 점 사 퍼센트의 국민이 울부짖는 절규에 응답해야 한다. 민생이 최전선에 서 있는 우리 청주시의회는 국민의 뜻을 받들어 일본 정부의 무책임하고 이기적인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를 규탄하며 대한민국 정부가 국민의 우려를 불식시키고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국제사회와 공조하여 일본 정부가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를 철회할 수 있도록 강력한 대응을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정부는 국민의 안전과 해양 생태계 보전을 위해 국제사회와 연대하여 일본 정부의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해양 방류를 저지하기 위해 결연하고 강력한 조치를 강구하라. 하나, 일본 정부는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책무를 다하여 일방적이고 이기적인 방사능 오염수 방류 결정을 즉각 철회하라. 하나, 일본 정부는 방사능 오염수와 관련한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안정성 검증 과정에 국제사회의 참여를 보장하라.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청주시의회 의원 일동.